엄마, 아빠, 요즘 화장실 가실 때 좀 불편하신 거 아니에요? 특히 날씨가 추워지면서 소변이 자주 마렵다가도 막상 화장실 가시면 시원하게 안 나오시거나 아랫배가 묵직하고 찌릿한 느낌 드실 때 있으시죠? 추운 날씨가 되면 몸이 자연스럽게 움츠러들잖아요. 이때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방광이나 소변이 지나가는 길도 함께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왜 겨울만 되면 이런 불편함이 생기는지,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겨울이 되면 우리 몸은 생각보다 많은 변화를 겪어요. 추위를 느끼는 순간부터 몸은 체온을 지키려고 여러 가지 반응을 시작하거든요. 먼저 혈관이 수축돼요. 추운 곳에 있으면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에요. 몸의 중심 온도를 지키기 위해 피부 쪽 혈관을 좁혀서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 거죠. 그런데 이 현상이 손발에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 곳곳의 혈관이 다 좁아지면서 방광 주변이나 소변이 지나가는 요도 쪽 혈액순환도 평소보다 원활하지 않게 돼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그 부위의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세포들이 혈액을 타고 이동하는데 혈관이 좁아지면 그만큼 방어력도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감기도 잘 걸리지만 방광이나 요로 쪽도 평소보다 세균에 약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추울 때는 몸이 긴장하게 되잖아요. 어깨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방광 주변 근육들도 긴장 상태가 돼요. 이렇게 되면 소변을 편하게 보기가 어려워지고 방광이 자극을 더 민감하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겨울철 생활 습관도 큰 영향을 미쳐요. 날씨가 추우면 땀을 거의 안 흘리시잖아요. 여름에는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니까 자연스럽게 물을 많이 찾게 되는데 겨울에는 그런 신호가 약해요. 목도 덜 마르고 물 마시는 게 귀찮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수분 섭취가 줄어들면 소변이 농축돼요. 소변량은 줄고 농도는 진해지는 거죠. 진한 소변은 방광벽을 자극할 수 있고 세균이 자라기에도 더 좋은 환경이 돼요. 게다가 소변을 자주 보지 않으니까 방광 안에 소변이 오래 머물게 되고 그러면 세균이 번식할 시간도 더 길어지는 거예요. 추위 때문에 화장실 가는 것도 자꾸 미루게 되시죠? 따뜻한 방에서 나가기 싫고 옷도 여러 겹 입으셔서 불편하시고요. 그래서 소변이 마려워도 조금만 더 참았다가 가야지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렇게 소변을 자주 참으면 방광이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벽이 얇아지고 방광의 자정 능력도 떨어져요. 또 겨울에는 실내외 온도 차이가 커서 몸이 적응하기 힘들어요. 따뜻한 실내에 있다가 찬 공기를 갑자기 쏘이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이런 온도 변화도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에 부담을 주거든요. 그리고 겨울에는 활동량도 줄어들어요. 날씨가 춥다 보니 밖에 나가시는 것도 줄고 집에서 가만히 계시는 시간이 길어지죠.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더 느려지고 전체적인 신진대사도 떨어져요. 이것도 방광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줘요. 이렇게 추운 날씨가 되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방광과 요로 쪽에 부담을 주는 여러 조건들을 만들어내요. 하나하나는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이런 것들이 모이면 겨울철 소변 불편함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겨울철 몸의 변화들이 결국 어떤 문제로 이어지는지 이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방광염이나 요로감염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쉽게 말하면 소변이 지나가는 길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말해요.
방광은 소변을 모아두는 주머니고, 요로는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이 방광으로 내려오고 다시 몸 밖으로 나가는 모든 통로를 말해요. 이 통로는 원래 깨끗하게 유지돼야 하는데 여기에 세균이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번식하면 염증이 생겨요. 대부분은 대장균 같은 세균이 원인인데 이 세균들은 원래 우리 몸 어디에나 있지만 평소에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그런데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환경이 나빠지면 갑자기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겨울에 이런 문제가 더 잘 생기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가 겹치기 때문이에요. 먼저 수분 섭취가 줄어들면서 소변량이 적어지고 농도가 진해져요. 소변은 방광을 씻어내는 역할도 하는데 소변을 자주 보지 않으면 세균이 씻겨나갈 기회가 줄어드는 거예요. 세균 입장에서는 방광 안에서 편하게 자리 잡고 증식할 시간이 생기는 거죠. 추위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방광벽으로 가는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방광 점막이 약해지고 세균의 침투를 막아내는 힘도 떨어져요. 건강한 방광은 세균이 들어와도 금방 물리칠 수 있는데 약해진 방광은 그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또 겨울에는 전체적인 면역력도 떨어지기 쉬워요. 날씨가 춥고 건조하면 호흡기 점막이 마르면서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입하기 쉬워지잖아요. 감기에 잘 걸리는 것처럼 방광이나 요로 쪽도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는 거예요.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이런 증상이 더 잘 나타나요. 나이가 들면서 방광의 탄력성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방광 근육이 약해지면 소변을 완전히 비우기가 어려워지고 남아있는 소변이 세균의 온상이 될 수 있어요. 엄마들의 경우에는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요도나 방광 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져요. 이렇게 되면 세균이 더 쉽게 침투할 수 있어요. 아빠들은 전립선 문제로 소변 배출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방광염이나 요로 감염의 위험을 높여요. 그리고 겨울철 특유의 생활 패턴도 문제예요. 추워서 화장실 가는 걸 자꾸 미루게 되시잖아요. 소변을 오래 참으면 방광이 과도하게 팽창되면서 방광벽의 혈액순환이 더 나빠져요. 이 상태가 반복되면 방광 기능이 점점 떨어지고 염증도 잘 생기게 돼요. 방광염이나 요로 감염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데 막상 화장실에 가면 조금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도 시원한 느낌이 없고 금방 또 마려워요. 소변 볼 때 따끔거리거나 쓰라린 통증이 느껴지기도 하고 아랫배가 묵직하고 불편해요. 심한 경우에는 소변에서 냄새가 나거나 색깔이 탁하게 변하기도 해요. 혈뇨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이미 염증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예요. 문제는 이런 증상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지만 방치하면 염증이 더 깊숙이 퍼져서 신우신염 같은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신우신염은 신장까지 염증이 번진 상태인데 고열과 옆구리 통증이 생기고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또 한 번 걸리면 재발이 잘 되는 것도 특징이에요. 완전히 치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증상이 좀 나아졌다고 약을 끊으면 남아있던 세균이 다시 증식하면서 재발하는 거예요.
특히 겨울철에는 재발 위험이 더 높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평소보다 더 신경 써야 해요. 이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문제지만 제때 관리하지 않으면 생활의 질을 많이 떨어뜨리거든요. 지금부터는 겨울철에 무심코 하시는 습관들 중에서 방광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들을 짚어드릴게요. 잘못하셨다는 게 아니라 추운 날씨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습관들이에요. 하지만 이런 습관들이 쌓이면 증상을 반복시킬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물 마시는 습관이에요. 겨울에는 정말 물을 안 드시게 되잖아요. 목이 마르지 않으니까 억지로 마실 필요를 못 느끼시고 차가운 물은 더 마시기 싫으시고요. 대신 커피나 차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커피나 녹차, 홍차 같은 것들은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이뇨작용을 해요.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만드는 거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카페인 음료만 드시면 오히려 몸이 탈수 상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소변이 더 농축되고 방광이 자극받기 쉬워져요. 물을 드실 때도 한꺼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입이 심심할 때마다 한 모금씩 드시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이 마시기 편하시면 그렇게 드셔도 돼요. 두 번째는 화장실을 미루는 습관이에요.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방에서 나가기가 정말 싫으시죠. 특히 밤에 이불 속에 계시다가 화장실 가시려면 더 힘드시고요. 그래서 소변이 마려워도 조금만 더 참았다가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소변을 자주 참으면 방광이 필요 이상으로 늘어나요. 방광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계속 늘어난 상태로 있으면 탄력을 잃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는 소변을 완전히 비우기도 어려워지고 남아있는 소변 때문에 세균이 자라기 쉬워져요. 특히 자기 전에 물을 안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그러시는 거잖아요. 하지만 저녁에도 적당한 수분은 필요해요. 대신 자기 한두 시간 전에는 물을 조금만 드시고 자기 직전에 꼭 화장실에 다녀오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하체 보온이에요. 겨울에 두꺼운 옷을 입으시지만 정작 아랫배나 허리, 엉덩이 쪽은 소홀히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집에서 얇은 옷차림으로 계시다가 화장실 갈 때만 추운 곳으로 가시면 그 온도 차이가 방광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아랫배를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 복대나 배꼽 패치 같은 걸 활용하셔도 좋고 내복을 꼭 입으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발도 따뜻하게 해주시면 전체적인 혈액순환에 좋거든요. 네 번째는 위생습관이에요. 겨울에는 씻는 횟수가 줄어들 수 있는데 특히 화장실 다녀오신 후 청결에 신경 쓰셔야 해요. 여성분들은 앞에서 뒤로 닦으시는 게 기본이고 너무 자주 비누나 세정제를 쓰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점막을 보호하는 자연 방어막까지 씻겨나가거든요. 다섯 번째는 활동량이에요. 겨울에는 밖에 나가기 싫어서 집에만 계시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움직임이 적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전체적인 신진대사도 떨어져요. 방광 쪽 혈액순환도 당연히 안 좋아지고요. 집안에서라도 가볍게 걸으시거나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돼요.
오래 앉아 계실 때도 가끔 일어나서 몸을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여섯 번째는 옷차림이에요. 겨울에 화장실 가실 때 옷을 너무 많이 입으시면 불편해서 화장실 가는 걸 더 미루게 되실 수 있어요. 집에서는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옷으로 입으시는 게 좋아요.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예요. 겨울은 날씨도 우울하고 활동도 줄어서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계절이에요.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방광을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어요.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여유를 가지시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런 습관들 중에서 엄마 아빠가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한꺼번에 다 바꾸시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조금씩 개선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이면 겨울철 불편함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어렵지 않은 것들이니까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어요. 엄마 아빠, 겨울철 소변 불편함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계절이 바뀌면서 우리 몸이 적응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문제예요. 물 자주 드시고 따뜻하게 지내시고 화장실 참지 마시고 증상이 있으면 미루지 말고 병원에 가보세요. 건강하고 편안한 겨울 보내시길 바라요.